안녕하십니까, 헬프미디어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애타게 기다리시던 All New GLB 리뷰입니다. 벤츠에서 새롭게 출시한 차량인데요. 가격부터 제원, 공간성 등 여러가지 방면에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LB는 220, 250 두 가지 trim으로 구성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GLB 220 5,420만원, GLB 250 6,110만원입니다. 두 차종 모두 2000cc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여 있으며 190마력 그리고 224마력입니다. 두 trim 모두 8단 dual clutch 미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GLB 전면부 모습입니다. 좌측 GLB 220, 우측 GLB 250 모델입니다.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그렇습니다. GLB 220은 progressive exterior를 사용함으로써 가로 형태의 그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GLB 250은 AMG body package가 포함이 되어 있어 다이아몬드 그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측면부입니다. GLB는 박스 형태의 외형을 갖춰 SUV의 존재감을 조금 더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에는 직선을 많이 사용하였지만 부분적으로 곡선들을 잘 활용하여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한 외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은 보시는 바와 같이 GLB 220이 18인치, GLB 250이 19인치 AMG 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면부입니다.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뒷모습이 차량을 완성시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량을 더욱 커 보이게 만들었으며 tail lamp가 full change GLE 그리고 GLS와 비슷한 디자인입니다. 벤츠의 family look을 지향하며 차량을 더욱 멋있게 완성시켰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GLB 250에는 AMG body package가 적용되어 머플러 팁 그리고 하단 garnish 등의 디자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GLB 220의 경우 플라스틱 마감, GLB 250의 경우 크롬 도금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 후면부에서는 GLB 250이 조금 더 멋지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트렁크 공간입니다. 영상에서와 같이 트렁크 역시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하단의 트렁크 매트를 조절하여 평평하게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한층 내려 공간의 깊이를 더욱 넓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hands-free access 기능을 통하여 스마트 키를 소지했을 경우 범퍼 하단 부분에 발을 넣었다 빼게 되면 자동으로 트렁크 열림 또는 닫힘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가 열리는 높이의 정도도 조절이 가능함으로써 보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기존 벤츠 오너분들도 많이 아쉬워하셨던 부분이 벤츠 E클래스부터 wide cockpit, 즉 가로 형태로 길게 뻗은 계기판이 들어가 많은 부러움을 샀었는데요. 이번 full change된 GLB에는 기존보다 더욱 화려하고 인상적인 계기판이 들어갔습니다. 바로 MBUX가 탑재되어 강화된 음성 명령 그리고 깔끔한 디스플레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송풍구는 제트 터빈 형상의 송풍구를 사용하였고 그 안에 ambient light까지 적용하여 더욱더 고급스럽고 우아한 실내를 완성하였습니다. GLB 220 그리고 GLB 250은 핸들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GLB 220은 원형 핸들, GLB 250은 AMG 패키지 적용으로 D컷 핸들이 탑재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GLB 220은 열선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 GLB 250은 D컷 핸들로 인하여 열선 핸들이 빠지게 되었습니다. 옵션을 선택하느냐, 디자인을 선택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고민이 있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부분을 고려하셔서 원하시는 trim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이 기대하셨던 공간성만큼은 정말 잘 나왔습니다. 전체 길이 4634mm, 전폭 1834mm, 전고 1658mm, 휠베이스 2829mm입니다. 사실상 수치만 들으시면 어느 정도인지 느낌이 잘 안 오실 텐데 여기서 중요한 건 휠베이스입니다. 휠베이스는 실내 공간을 따지는 굉장히 큰 요소인데요. 국산차와 비교하였을 때에는 산타페 모델이 2765mm, 소렌토 모델이 2815mm, 약 1.4cm에서 6.4cm 정도가 차이가 나네요. 소렌토와 산타페 모델의 전장이 더욱 긴데도 불구하고 실내 거주성에서는 GLB가 더욱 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컴팩트 SUV라는 이름과 맞지 않게 공간성 면에서는 대형 SUV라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실내 공간 하나만큼은 정말 만족하실 거라 자부합니다. 오늘은 아쉽게도 제 파트너인 용욱씨 없이 리뷰를 진행해봤습니다. 추후 용욱씨와 함께 주행 리뷰도 촬영하여 여러분께 더욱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B 구매 상담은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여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헬프미디어 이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